아, 애기야.
그만 보다가
꼬랑지는 왜 흔들어? <laughs> 왜 그래? 아, 광복아 뭐해? 아유, 나갔다. 애기. 아이, 타나. 타나. 애기. 애기. 아, 애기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애기. 왜, 애기? 애기 일로 형아가 방문 열어줄게. 애기. 밀키, 형아 못 본 줄 알지? 일로 와. 이거 왜 이렇게 이거 맨날 가져가는 거야? 일로 와봐. 밀키 일로 와. 이거 왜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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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이놈아. 어쩔 건데, 니가. <laughs> 야, 어쩔 건데. 왜 가져가는 거야, 자꾸? 뽀뽀야. 아빠 집에, 그치? 뽀뽀 똥 쌌어? 응? 엄마 빼줄게. 기다려. 앉아. 앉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가져가지 마. 알겠어? 뽀뽀 엉덩이에도 똥 묻었대. 아이고, 똥을 또 어디 또 묻혔다.
아니, 이렇게 나와서 오래 있는 거 처음 보는데요? 성격이 바뀌었나?
네, 같이 사는데도 이거 순한 거잖아, 근데.
거절을 못해.
안 돼!
아직
근데 그거를 되게 이게 분위기 막 해보고 막 없어놓고.
아니, 그거를 하면은 약간 좀 개인.
내가 보기에는.
그런 거 있지.